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군가 우리들의 이름을 빨간색 글씨로 써놓는다면 아마도 그걸 본 우리들은 불쾌함을 충분히 느끼겠죠. 그것은 우리들의 무의식이나 또 잠재의식 속에서 불길한 징조를 또 충분히 암시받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가정의 실내 벽에 부착을 하면 아주 안 좋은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일전에 냉장고에 덕지덕지 붙여놓은 그런 각종 병따개라든지 각종 여행지에서 사온 그런 기념품들 냉장고 벽에 부착 아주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이것 역시도 또 벽에 또 거실에 또 실내 공간에 부착이 되었을 때 이럴 때 또 부정적인 그런 암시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피해야 좋습니다. 바로 나비 그림, 나비 문양이 아주 안 좋은데요. 이게 유아들을 위한 모빌은 여기 해당이 안 됩니다. 괜찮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그런 나비의 그림, 사진, 도형, 디자인의 경우가 여기 해당이 됩니다. 나비는 사람의 영혼을 암시하기도 하고요. 또 죽은 사람의 영혼을 나비가 암시하기도 합니다. 나비는 신이 인간과 소통하기 위해서 보낸 신이 보낸 색종이다라는 그런 말도 있는데요. 자유스러운 그런 영적인 소통을 주로 나비는 의미합니다. 이렇게 아주 다양한 의미들이 나비에는 담겨 있고요. 나비는 우아한 또 미적인 상태를 표현을 할 때 많이 등장을 합니다. 또 나비가 되기 전에 나비는 애벌레 상태로 아주 긴 인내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숙명같이 받아들여야 될 고통의 시간을 또 나비는 의미하기도 하고요. 이런 복합적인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이 나비의 사진이나 또 상징물이 벽에 부착이 되어 있을 때 그것은 마치 집에 시든 꽃을 꽂아둔 것처럼 부정적인 암시가 되곤 합니다. 나비의 상징인 자유스러운 그런 영혼이 마치 박제된 채 부착된 것처럼 불운을 암시하는 그런 징조가 된다는 것인데요. 나비 속에 담긴 주된 상징이 자유스럽고 또 불멸을 뜻하는 그런 영혼이기 때문에 이 영혼을 어느 한 공간에 평면적으로 가두게 되는 그런 암시는 나비 속에 담긴 신화나 또 상징주의적인 그런 측면에서 우리들에게 희망을 보여준다든지 혹은 긍정적인 미래를 보여주는 건 물론 아닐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나비 사진이나 또 그림을 벽에 부착하게 되면 불운의 불행한 일들의 암시가 됩니다. 그래서 안 좋습니다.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생활 풍수 정보로 여러분들의 운이 사소한 것들로 막히지 않고 크게 만사 대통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